오늘도 출발! 하다면 이거 링피트 하다 보면 느끼는 건데 링콘이 언젠가 부서지지 않을까 하는 어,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특히 조이기 자세가 나오는 거. 백삼십구 일째입니다. 바로 스트레칭.
리브리시의 동작을 따라해주세요. 시작합니다. 시작! 무릎을 교대로 들어서 링콘에 터치해주세요. 상반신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마지막 한 번! 네, 잘하셨습니다. 다음은 발꿈치 들기 스트레칭. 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주세요. 복사뼈가 위를 향하도록 신경 써주세요. 마지막 한 번! 네, 잘하셨습니다. 다음은 등펴기 스트레칭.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. 발을 뻗을 때 숨을 들이마시고 되돌릴 때 내쉽니다. 발끝은 똑바로 앞을 향하도록 합니다. 마지막 한 세트. 네, 잘하셨습니다. 마무리는 발을 벌리고 옆구리 스트레칭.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. 시선은 아래가 아닌 정면을 바라봐 주세요. 반동으로 기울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. 마지막 한 세트. 수고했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 오늘은 복수전을 하러 갑시다. 이 나쁜 자식. 이제 어제 억울하게 두 번 연속으로 나는 옆으로 움직였는데 왜 그게 먹는 걸로 인식이 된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.
그 다음 스탯은 제일 가까운 게 방어력이네요. 이쪽으로 갑시다. 이건 어차피 배워도 안 쓸 거지만. 오케이, 갑시다. 오늘은 클리어를 하도록 합시다.
Ready go! 무언가를 누른다고 의식하면서 근육을 조이자. 숨을 내쉬면서 옆으로 내려가자.
아, 이거는 이건 내 실수. 이건 실수.
Ready go! 팔을 들 때는 허리가 젖혀지지 않도록. 코어 강화에 추천하는 운동이야.
이봐, 이렇게 잘 넘어가야 된다고. 한번 그냥 맞읍시다. 한번 맞았다고 클리어 못하진 않을 거 아니야. 오! 아니! 어! 예이! 아니 이게 말이 돼? 와, 어떻게 이게.
Ready, go!
마지막은 그냥 맞읍시다. 한 다섯 번은 맞아도 돼. 어? 아니 이거는 왜 또 먹는데? 아 이게 말이 되냐고.
Ready, go!
오! 와, 아, 와, 어떻게, 하. 이거 왜 녹화가 안 돌아가 있냐? 아니 녹화가 왜 이럴 수가. 일단 슬립.